푸드워, 푸드워, 푸드워. 목좀 잡아, 목좀 잡아. 어. <laughs> 아. 오시오시오시오시오시오. 월드 대기. 이거 페이크 인게이지야, 페이크 인게이지. 월드 대기. 페이크 인게이지. 얘네 기사 빠졌어, 대기. 월드, 월드 우리 사우스로 좀 빨아, 사우스로 좀 빨아. 사우스로좀 빨아. 우리 노스샬로 바리두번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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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 같죠 왕 같죠 왕 같죠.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지연 시켜주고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. 디페 워킹 사스 워킹 사스 워킹 사스 워킹 사우스 워킹 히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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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로 쭉 내려 사스로쭉 내려 그냥 사스 내려 지연 시켜주고 사우스쭉 내려. 사우스로 쭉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계속 내려와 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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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첫끝쪽올라온데 바로 올까요 내려가 봐 내려가 봐 그냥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사우스로 쭉 내려와 너 내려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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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드, 대기대기대기대기 완간 찾아. 여기 5 4, 3 5 완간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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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이 지연시켜 줘야 돼 지연시켜 줘야 돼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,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쭉 내려가 쭉 내려가 힐러! 힐러! 힐어 좀! h i 인 케어 좀! 안나인 케어 좀! c k Hillock, Hillock, h i l l o c 쪽 Hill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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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웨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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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 o c k h i 로 l o c k 스 i l l o c k Hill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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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i l l